아, 근데 바꿔도 이렇게 떠.
아, 그래?
응, 어쩔 수 없나 봐.
그러면 혹시 대걸레로 청소하시면서 혹시 불편한 점 있으신가요?
음, 아, 후문 쪽에 있는 대걸레들을 친구들이 자꾸 정문 쪽으로 가져다 둬서 중학교 것을 쓰거나 정문까지 갔다 와야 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서 불편해요.
그러면 혹시 청소하면서 불편한 점이 있으셨나요?
제가 가끔씩 대걸레를 쓸 때가 많은데요. 근데 대걸레를 쓸 때 보면은 저쪽 후문 쪽에 있는 대걸레는 수가 부족해가지고 뭐지? 가끔씩 가면은 남아있는 대걸레가 아예 없어가지고 다른 친구들이 청소를 끝나고 대걸레를 가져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. 그런 점도 너무 좀 불만족스럽고요.
내일 데모데인데 잘 될 것 같아요?
망했어요.